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팔 일입니다. 매실나무에 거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엊그제 비가 와서 텃밭은 많이 젖어 있습니다. 부추도 살아났고 상추 모종도 살아났습니다. 기타 작물을 위해서 비닐 멀칭을 해 놓았습니다. 오늘 줄 에, 비료는 에, 고형 복합 비료입니다. 원예 과수 전용 비료인데 에, 이것은 모양은 이렇게 에, 둥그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 여기 성분은 질소, 인산, 가리, 고토, 붕소까지 에, 다양하게 에, 들어있어서 이것을 에, 과수에 주면은 에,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름보다도 이 비료를 에, 오늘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복합 비료를 주기 위해서는 매실나무 뿌리에서 이 미터 내지 삼 미터 떨어진 곳에 구멍을 내서 그 안에 다섯 개씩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구멍은 이 자리와 여기 한 자리 있고, 이쪽 매실나무 끝에 여기에 구멍을 내서 구멍 두 개에다가 다섯 개씩 복합 비료를 넣으면 됩니다. 구멍을 내서 이 복합 비료를 집어넣습니다. 하나, 이쪽에도 어, 비료를 구멍을 뚫어 놨습니다. 여기에 넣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주면은 뭐 잔디를 훼손하지도 않고 감쪽같이 비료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비하는 방법은 강릉에서 오십 년 넘게 임업에 종사하고 있는 저희 친구 이석천 씨께서 알려주신 방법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면 수월하게 비료를 줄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